상곡여자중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가정 온라인 클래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선생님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물병 만, 물병주머니 만들기 어디까지 했었죠? 그렇죠. 물병주머니에 안감끼리 반 접고 겉감끼리 반 접고 옆면 측면을 박음질로 꿰맸었어요. 여기 창구멍 남기는 거 잊지 않았죠? 간혹 어떤 친구들 창구멍도 막아버려서 어떡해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여기 부분만 음, 양쪽을 이렇게 천 양쪽을 벌려서 창구멍 부분만 뜯어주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했었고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이어서 물병주머니 만들기 설명서에서 뒷페이지에 해당이 됩니다. 오 번 있죠? 오 번. 오 번 자세히 좀 볼까요? 어, 창구멍으로 뒤집기, 창구멍으로 뒤집어 모양을 정리한다. 그럼 선생님도 같이 창구멍으로 물병주머니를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자, 물병주머니의 창구멍을 통해서 이 뒤집을 건데요. 보시다시피 구멍이 좀 작죠? 이럴 때 조금 쉽게 뒤집을 수 있는 팁이 있다면 여기 처음부터 여기서 이렇게, 어, 뒤집으려고 이렇게 노력하기보다는 음, 반대쪽 모서리 있죠? 반대쪽 모서리에서 이렇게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는 거예요. 창구멍 방향으로. 자, 안쪽에서 반대쪽 모서리가 나왔죠? 이렇게 해서 잡아당깁니다. 끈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뒤집으니까 자, 자, 이렇게 어, 이거 <laughs> 아직은 물병 주머니라기보다는 뭐랄까, 어, 이거 파우치 같기도 하고, 음, 이렇게 뒤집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창구멍을 막아야 하거든요. 음, 우선 좀 선생님 정돈을 해볼게요. 모서리 같은 경우 이렇게 잡아당겨서 정리를 하고요. 이쪽도 이렇게 여기가 잘 안 될 때는 창구멍으로 연필의 뒷부분 있죠? 물론 또 삐져나올 수 있으니까 연필의 뒷, 뒷, 뒷부분 뭉툭한 부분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탁탁탁 밀어주고요. 이쪽도 탁탁탁 밀어주고, 또 여기도 반대쪽도 이렇게 긴 막대 등을 이용해서 혹은 삼십 센티미터 자 같은 거 있죠? 이런 걸 이용해서 이렇게 펼쳐줍니다. 짠! 자, 그러면 끈이 가운데 이렇게 있고요. 음, 한쪽에 안감에 방수포 쪽이 이렇게 있고 겉감 쪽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음, 다음, 자, 여기 보시면 여섯 번째, 안감 쪽 창구멍 막기, 막기 그랬는데 어떤 바느질법을 쓰냐면, 그렇죠, 공그르기를 할 거예요. 공그르기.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공그르기는 지난번 마스크 만들기 할 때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온라인 클래스에 공그르기 하는 방법만 따로 바느질법을 올려놓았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 공그르기 요 바느질 하기 전에 잠깐 어, 그러니까 다른 강좌에 있는 공그르기 바느질 영상을 잠깐 먼저 보고 와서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공그르기 바느질 방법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바로 이어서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물론, 음, 공그르기 하는 방법을 이렇게 글이랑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하긴 했거든요. 음, 그래도 동영상을 보는 거랑, 어, 이렇게 종이로 된 학습지를 보는 거랑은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이거 보면서, 어, 선생님이 올려놓은 공그르기 영상 보면서 미리 예습하고 그 다음에 공그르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얼른 가서 공그르기 영상 보고 오세요. 뿅! 자, 여러분 공그르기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아까 말한 공그르기 하기 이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아까 공그르기 하기 위한 창구멍이 있었죠? 창구멍이 어느 쪽에 있었죠? 그렇죠. 안감 쪽에 있었어요. 안감의 측면 부분, 어, 선생님 여기 있네요. 여기 있죠? 음, 저기 보시면 이렇게 공그르기 해야 되는 창구멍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우선 좀 바느질하기 쉽게 좀 빡, 이렇게 평평하게 좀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손톱으로 좀 눌러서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방수천이라서 이렇게 반듯하게 되진 않아요. 자, 그러면 구멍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음, 자, 그럼 선생님 공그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에 매듭 묶었죠? 매듭 묶어서요. 음, 안쪽에서. 자, 자, 보시면, 자, 천의 안쪽에서, 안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야 매듭 지은 부분이 천 속으로 들어가서 안 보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손으로 잡고요. 자, 이쪽 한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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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땀씩 떠주는데요. 나중에 보면 꼭 생선 가시가 연결된 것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 먼저 왼쪽에 한 땀, 삼 밀리미터 정도가 적당한데요. 여러분 좀 어려우면 한 오 밀리미터 간격 정도? 자, 볼까요? 자, 한 땀 오 밀리미터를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그죠? 잡아 당겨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을 때 반대쪽. 자, 요, 요 실이 나온 쪽 있죠? 여기서 이렇게 반대쪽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도 한 땀. 자, 이 한 땀을 접을 때는 어, 지금 이 방수천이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요 시접 부분, 이 시접 부분이 이렇게 접혀 있으니까 그 사이로 바늘이 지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벌려보면, 자, 이쪽에서 나와서 수평으로 반대쪽 대칭으로 여기에다가 또 한 땀. 자, 이렇게 됐죠? 살짝 당겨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자, 이번에 반대쪽도 가볼게요. 반대쪽. 반대쪽 대칭으로 가서 또 한 땀. 아, 실이 꼬였어요. 이렇게. 자, 자, 실이 보여요? 이렇게 한 땀씩 뜬 것이 좌우로 이렇게 사다리처럼 이렇게 선이 생기고 있죠. 자, 반대쪽 또 여기서 나온 거에서 이쪽 반대쪽 또 한 땀. 근데 여러분 이 공그르기 한 걸 이대로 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 세 땀 정도 뜬 후에 살짝 당겨주세요, 실을. 그러면 천과 천이 맞물리면서 이렇게 바느질이 됩니다. 이렇게. 자, 어때요? 그래서 겉으로 보이진 않지만 바느질이 되었죠. 이런 바느질 방법을 공그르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남은 부분은 선생님 공그르기로 또 이어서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이쪽에서 실이 나왔죠? 반대쪽 대칭으로 한 땀. 자, 그 다음 여기서 나온 데서 또 반대쪽으로 한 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반대쪽으로 한 땀. 자, 선생님은 여러분들 잘 보이라고 손가락을 이렇게 안에 넣고 계속 바느질을 하고 있어요. 자, 한 세 땀 정도 떴죠? 또 당겨주세요. 이렇게. 콕콕콕콕콕. 그러니까 또 이어서 붙었어요. 자, 이게 너무, 너무 세게 당기면 천이 쭈글쭈글하니까 당기고, 자, 이렇게 정돈해줘야겠죠? 자, 또 이어서 해볼게요. 지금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공그르기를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부분이 얼마 안 남은 손가락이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해서 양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천 앞뒤를 꽉 잡고 이렇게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쪽에 있는 천을 지금 한 땀 떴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처럼 손가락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벌리지 못했지만 여기서 요 반대쪽 천으로 들어가서 한 땀을 뜹니다. 자, 이번에는 요 반대쪽에서 나왔죠? 그래서 거기서 대칭인 선생님 쪽에 있는 천 또 한 땀. 자, 또 이번에 선생님 쪽에서 나오는데 반대쪽 천 사이로 또 한 땀. 마지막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쪽, 자, 반대쪽에서 나왔죠? 선생님 쪽에 있는 천으로 들어가서 한 땀. 자, 이제 천구멍이 다 막혔나 볼까요? 음, 바느질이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돈을 다시 한번 해주시고 매듭을 지어야겠죠. 자, 매듭은, 매듭은 살짝 안쪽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안 보이게 자, 묶어볼게요. 자, 선생님 마스크 만들기 할 때 이럴 경우 매듭 짓는 방법 알려준 거 기억나나요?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가위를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매듭을 딱 잘라버리면 실밥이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다시 바늘을 안쪽으로 넣어서 어딘가, 자, 이 겉감하고 안쪽에 어딘가에서 이렇게 공간 사이로 들어가서 멀찌감치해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빼면, 헉, 선생님 어떡해요? 당황하지 말고, 그렇죠. 이렇게 천 아주 가까이에서 딱 자른 다음에 이렇게 비벼주시면 실밥이 안에서 쏙 들어가겠죠? 이렇게 해서 공그르기 마무리를 하였습니다.